스마트,
트러블,
블랙, 핑크,
Criminal,
널 사랑해,
핵,
탄방,
방방 울어,
러브 러브.
보라.
오 뭐야, 야동이다. 남원주.
오르막 끝났다며 씨. 너 보면 안 돼.
강릉! 우리는 세상의 끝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안목해변에서 횟집 2개, 3개 다 튕겨가지고 강문으로 가봅시다. 와, 신난다.
여기가 아닌데?
아우, 야, 오랜만에 걷는다. 몇 시간 만에 걷냐 이거. 야, 여기는 한다 아직.
몇 시야? 시간 얼마 안 남았네?
아니 근데 바닷가 횟집을 왜 이렇게 일찍 닫는겨? 여기 근데 안쪽에도 하나 더 있다. 하나 보고 갈까? 와, 드디어 왔다.
뭐야, 동영상인데?
야, 여기가 바로 힐링 비치네. 전화.
아, 심하다니까 잘났다니까.
<laughs> 자, 오늘도 이렇게 2일차 밤이 끝났는데, 오늘은 상주에서 전주, 충주, 그 다음에 강릉까지 이렇게 와서 차박을 하게 됐는데, 오늘 소감 한마디 한번 해주시죠.
불침번능이네. 소감이랄 게 있나? 그냥 힘들었다.
그래서 어쨌든 오늘 하루는 어땠냐면은 고생은 많이 했지만 좋았다. 청춘이었다.
청춘, 그래. 서른의 청춘을 찾았네. 다른 사람들은 차박할 때 이거 꼭 해보세요.
안정감 있네.
좀 안정감 있고 매트가 시원해갖고 좀 그게 있어. 내일은 일단 짬순이도 먹어야 되고, 짬순이 집에 탕수육을 팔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너무 드네. 그리고 오늘 저 폭주 공연 너무 마음에 들었고, 그 해리포터를 다시 본 듯한 느낌? 그래. 아, 오늘 배운 단어, 이번 여행의 단어 <laughs> 서글퍼요. 이게 이번 여행의 단어다. 서글퍼 여행.
서글퍼 여행.
오, 해 뜬다. 해가 뜨고 있습니다. 해가 구름에 가려가지고 일출이 제대로 보이진 않았지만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가릴 때도 있고 나올 때도 있고. 어쨌든 이렇게 강릉에서 차박을 한번 해봤는데요. 힘듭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